12살에 부자가 된 키라. 보도 셰퍼. 말하는 개 머니와의 만남. 아주 오래전부터 내 소망은 개를 키우는 것이었다. 하지만 개를 싫어하는 주인집 아저씨 때문에 그 소망을 이룰 수가 없었다. 아빠가 주인집 아저씨와 의논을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아저씨는 아빠의 말을 귀 기울여 듣지도 않고 이 건물에 새들어 사는 사람들이 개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만 되풀이했다. 그건 사실이 아니다. 우리 말고도 2층과 3층에 사는 사람들 중에 개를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이다. 진짜 이유는 주인 아저씨가 개를 싫어한다는 것. 아빠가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셨다. 이건 개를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의 문제만은 아니야. 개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은 대개 다른 사람들이 행복했으면 하고 바라는 마음조차 인색하다는 게 문제지. 그 이후로 나는 주인 아저씨를 유심히 관찰했다. 아빠의 말씀처럼 정말로 아저씨는 마음이 고약해 보였다. 엄마가 또다시 개 문제를 이야기했더니 내쫓겠다는 위협까지 했다. 난 다른 사람이 개 키우는 걸 막을 권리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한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도 정원이 딸린 예쁜 집에서 살게 되었다. 나만의 방이 생겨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마치 하늘에 붕 떠 있는 것 같았다. 하지만 부모님은 그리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 집을 사는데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비용이 들었기 때문이다. 덩달아 내 용돈도 많이 빠듯해졌다. 그래서 나는 한동안 소원을 혼자만 간직하기로 했다. 무슨 소원이냐고? 당연히 개를 키우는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엄마가 흥분한 목소리로 날 깨우셨다. 키라야, 빨리 일어나 봐. 우리 집 앞에 다친 개가 누워있어. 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밖으로 달려갔다. 정말이었다. 집과 차고 사이 구석에 하얀 개 한 마리가 누워있었다. 숨을 헉헉대며 다시는 깨어날 수 없을 것처럼 잠들어 있는 모습이었다. 개를 살펴보니 뒷다리에 작은 상처가 나 있었고 피를 많이 흘린 것 같았다. 다른 개에게 물린 상처처럼 보였다. 아마 여기까지 몸을 질질 끌며 왔다가 기운이 빠져 잠든 모양이었다.
도대체 누가 이렇게 엉망으로 물어놨담? 난 화가 나서 중얼거렸다. 잠시 후 개가 눈을 뜨더니 커다란 눈으로 나를 바라보다가 몇 걸음 내게로 다가왔다. 떨고 있는 게 너무 가여웠다. 손을 뻗어 개를 쓰다듬으려는 순간 개의 앞발이 매끄러운 돌 위에서 미끄러지더니 쿵 하고 넘어졌다. 나는 얼른 안아 올렸다. 엄마와 나는 개를 조심스럽게 안아서 차에 태우고 동물병원에 데려갔다. 친절해 보이는 의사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상처를 치료하고 주사를 몇 대 놓아주었다. 개는 긴장이 풀려서인지 곧 잠이 들었다. 의사 선생님은 다른 개에게 물린 상처는 곧 나아질 것이라고 했다. 또한 이 하얀 개는 아주 순하고 영리한 레브라도라는 종인데 이 종은 어린아이들이 무척 좋아하는 개이며 맹인 안내견으로 제일 좋다고 했다. 의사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는 동안 난 계속해서 개를 쓰다듬었다. 털이 정말 부드러웠다. 얼마나 귀엽고 사랑스러운지. 엄마와 내가 집으로 다시 데려올 때까지 녀석은 내내 잠들어 있었다. 나는 개를 부엌 구석에 조심스럽게 눕히고 그 곁을 떠나지 않았다. 다시 건강해질 수 있을까? 다행스럽게도 내 걱정은 쓸데없는 것이었다. 이 하얀 개는 아주 빨리 완쾌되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그건 이 녀석이 어디서 왔는지 또 주인이 누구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었다. 우리가 보호를 하고 있는 동안 주인이 나타나면 돌려주어야 하는 것이다. 솔직히 나는 주인이 끝내 나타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다. 아빠는 주인을 찾기 위해 광고를 하고 근처에 있는 동물보호소에도 전화를 하셨다. 그러나 이 하얀 개에 대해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 녀석이 우리 집에 머무는 동안 부모님들도 점점 개에게 정이 들었다. 어느새 녀석은 우리 가족이 되었다. 며칠 후 레브라도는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다. 신바람이 난 나는 건강해진 레브라도와 온종일 지칠 때까지 뛰어놀았다. 그날도 둘 다 기진맥진해 식탁 앞에 앉아있는데 아빠와 엄마가 돈 이야기를 하고 계셨다. 난 그 이야기가 제일 듣기 싫었다. 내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인데다가 이상하게 돈 이야기만 나오면 엄마와 아빠가 불행해 보였기 때문이다.
이야기를 잠시 멈춘 사이 나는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 말을 꺼냈다. 엄마, 아빠, 저 녀석 이름이 도대체 뭘까요? 그 순간 갑자기 여태까지 우리가 녀석의 이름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개도 이름은 있는 법. 나는 조금 떨어진 구석에서 자고 있는 사랑스러운 이 털복숭이를 뚫어져라 쳐다봤다. 원래 이름을 알 수는 없을 테고 녀석에게 잘 어울리는 이름을 지어주고 싶었다. 하지만 적당한 이름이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골똘히 생각에 잠겼다. 그 사이에 부모님은 다시 돈 이야기를 하셨다. 갑자기 아빠가 크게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다. 그놈의 money money money. 아, 모든 게 다 결국에는 돈 문제군. 그때 한참 자고 있던 녀석이 갑자기 일어나 아빠한테로 걸어갔다. 그 순간 내 머릿속에 뭔가가 스쳐 지나갔다. 나는 머니! 라고 소리쳤다. 그랬더니 역시 녀석은 곧바로 내게 달려왔다. 난 이 개의 이름을 머니로 짓자고 제안했다. 녀석이 스스로 선택한 이름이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엄마는 별로 안 좋아하셨다. 개 이름이 머니라니. 머니는 돈을 가리키는 영어 단어잖아. 반면에 아빠는 아주 재미있어 하셨다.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걸? 머니라고 자꾸 부르면 돈이 생길지도 모르잖아. 그러면 걱정되는 일들이 해결될 테고. 물론 아빠는 그 당시만 해도 녀석이 진짜 그런 일을 하리라고는 상상조차 못하셨을 것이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래브라도의 이름은 머니로 정해졌다. 머니가 우리 집에 온 지 1년이 되었다. 머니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사랑스럽고 온순하며 영리했다. 또 내가 본 개들 중에서 눈이 가장 영리해 보였다. 그래서 가끔은 내가 말하는 것을 머니가 다 이해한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래브라도 종은 수영을 좋아한다. 그렇지만 머니만큼 물에서 오랫동안 수영할 줄 아는 개는 없을 것이다. 어떤 연못이든 어떤 호수든 머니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난 커다란 모래사장과 파도가 있는 진짜 바다를 머니에게 보여주고 싶었다. 머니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무척 궁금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엄마는 아빠의 사업이 잘 안 되어서 당분간은 바다 여행이 힘들 거라고 하셨다. 대신 우리는 일요일에 강가로 산책을 가곤 했다.
근처의 도시로 흐르는 매우 큰 강이 있었는데 굉장히 넓어서 때때로 바다처럼 보이기도 했다. 특히 다리 밑의 물살은 매우 거칠고 위험했다. 어느 일요일, 머니가 위험에 빠졌다. 아침 내내 제멋대로 굴던 머니가 나하고 산책을 나갔다가 갑자기 사라져 버린 것이다. 걱정이 된 나는 머니를 부르며 찾아다니다가 강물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머니를 발견했다. 머니가 어떻게 해서 강물 속으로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었다. 물살에 휩쓸려 다리 쪽으로 떠내려가던 머니는 다행히 두 교각 사이에 사람들이 쳐놓은 그물에 걸렸다. 거친 파도가 머니의 몸 위로 넘실거렸다. 머니의 몸이 점점 더 물 아래로 잠기기 시작했다. 나는 머니가 물에 빠져 죽는 걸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었다. 어떻게든 머니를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나는 무작정 물에 뛰어들었다. 하지만 빠른 물살은 머니에게 가려는 내 몸도 금세 삼켜버렸다. 어디가 위고 어디가 아래인지조차 분간할 수 없었다. 그러곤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졌다. 그 후의 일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나도 머니가 걸렸던 그물에 똑같이 걸렸다고 한다. 다행히 근처에 해상 경찰 보트가 있었으니 망정이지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다고 엄마 아빠가 말씀해 주셨다. 의식을 잃기 전에 나는 머니의 목을 껴안았던 것 같다. 그래서일까? 보트에 타고 있던 경비대 아저씨가 머니와 나를 동시에 물에서 끌어올려 주셨다고 했다. 어쨌든 경비대 아저씨들 덕분에 머니와 나는 무사할 수 있었다. 나는 몇 시간을 병원에서 보냈다. 그러고도 며칠 동안은 계속 몸이 안 좋아서 침대에 누워 있어야만 했다. 나보다 훨씬 빨리 회복된 머니는 몇 시간이고 내 앞에 앉아서 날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머니의 눈을 들여다보니까 머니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는 듯했다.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개들은 눈빛으로 감정을 표현하곤 한다. 머니도 나를 몇 시간이고 매우 사랑스럽고 고맙다는 눈으로 쳐다보았다. 물론 그때 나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몰랐다. 나는 12살이 되었다. 하지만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 바닷가에도 못 갔고 엄마 아빠는 여전히 넉넉하지 못한 살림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셨다. 부모님은 점점 악화되고 있는 나라의 경제 상황이 우리 집 재정 문제에도 크게 영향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셨다. 하지만 똑같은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우리 집과 달리 친구 모니카의 집은 왜 점점 부자가 되는지 궁금했다.
몇 달 동안 계속 아빠의 수입은 신통치 않았고 그에 따라 집안 분위기도 안 좋은 날이 많아졌다. 엄마는 시간이 날 때마다 집을 사지 말았어야 했다며 한숨을 쉬곤 하셨다. 난 이런 생각들이 아까운 시간만 낭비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어차피 과거는 되돌릴 수 없으니까 말이다. 게다가 이 집으로 이사를 오지 않았다면 난 머니를 키울 수 없었을 것이다. 어느 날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TV 광고를 보고 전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룹의 CD를 주문하려고 할 때였다. 전화기 옆에 앉아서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상한 말이 들렸다. 키라야, 정말 그 CD를 사야 하는지 한 번만 더 생각해보는 게 어때? 깜짝 놀라 방 안을 둘러보았다. 문은 닫혀 있었고 방 안에 나 혼자였다. 아니, 머니만 내 곁에 있었다. 아마 잘못 들었겠지라고 생각하며 내려놓았던 수화기를 들고 다시 버튼을 누르기 시작했다. 그러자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키라야, 그 CD를 사게 되면 한 달 용돈을 다 써버리는 거잖아. 머니가 내 앞에 서서 고개를 약간 젖히고 있었다. 목소리는 분명 머니한테서 나온 것 같았다. 하지만 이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개는 말을 할 수는 없어. 아무리 머니처럼 영리한 개라도 그건 불가능해. 나는 혼자 중얼거렸다. 옛날부터 개는 말을 해왔어. 물론 너희 인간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지만 말이야. 언제부턴가 사라져 버렸지만 내게는 아직도 말하는 능력이 남아있어. 그러면서 머니가 날 쳐다보는 것이 아닌가. 언젠가 TV에서 보았던 말을 하는 낙타가 떠올랐다. 그렇지만 그건 영화였잖아. 이건 현실이야. 영화 속이 아니라고. 어쩌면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나는 재빨리 손등을 꼬집어 보았다. 아야! 아팠다. 분명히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니었다. 머니는 계속해서 나를 바라보았다. 그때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렸다. 이제 차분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아니면 계속 손등을 꼬집으면서 놀라기만 할 거야? 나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머니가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지극히 정상적인 것처럼 느껴졌다. 마치 머니와 몇 년 동안 이야기를 해온 것 같은 기분이랄까? 단지 머니가 이야기를 할 때 입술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 낯설 뿐이었다.
우리 개들은 사람들보다 훨씬 편리한 방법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뭔가를 이야기하고 싶을 땐 다른 개의 뇌로 직접 생각을 전달하는 거지. 그래서 네 생각을 알 수 있는 거야. 이번엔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네가 다 안다고? 나는 너무도 당황스러워 그동안 무슨 생각들을 했었는지 떠올려 보았다. 그러나 머니가 그 생각을 방해했다. 물론이야. 네가 무엇을 생각하는지 난 다 알고 있어. 이렇게 가까이 서 있을 땐 상대방의 생각을 어느 정도 읽을 수 있지. 그래서 난 네가 부모님의 어려운 살림살이 때문에 무척 슬퍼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 또 네가 똑같은 실수를 범하려 한다는 것도 알고. 처음엔 너와 말을 하지 않으려고 했어. 내가 말을 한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면 날 우리 안에 가두어 놓고 내 능력을 알아보기 위한 여러 가지 실험을 할 테니까. 그래서 난 아무에게도 내 능력을 보여주지 않았어. 하지만 넌 내 목숨을 구해주었기 때문에 특별히 도움을 주려는 거야. 그러니까 비밀을 꼭 지켜야 해. 아무한테도 말해서는 안 돼. 난 머니에게 여러 가지를 묻고 싶었다. 도대체 어디에서 왔으며 예전의 주인은 누구인지, 또 누가 머니를 다치게 했는지. 그러나 머니는 내 생각을 중단시켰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선물이야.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많은 것을 알게 될 거야. 그러니 지금은 여러 질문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오로지 한 가지 이야기만 했으면 해. 바로 돈 말이야. 왜냐하면 지금 너에겐 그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니까. 그렇지만 우리 엄마는 돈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 나도 돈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돈이 없어 궁지에 몰리게 되면 믿을 수 없을 만큼 돈이 중요해지지. 우리 둘이 강물에 빠졌던 때를 생각해봐. 그땐 우리가 물에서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이었지. 지금 네 부모님에겐 돈 문제가 그래. 부모님의 재정 상태가 너무 나쁘니까 끊임없이 그 이야기만 하시잖아. 말하자면 네 부모님이 바로 물에 빠진 상황인 셈이지. 난 네가 부모님과 똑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돕고 싶은 거야. 네가 원한다면 돈이 내 인생에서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보여줄까 해. 나는 이런 문제에 대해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물론 엄마 아빠가 돈이 많았으면 하고 생각해 본 적은 있었다. 걔가 돈에 대한 최고의 조언자가 될 수 있을까? 라는 것도 의문이었다.
그거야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 머니가 약간 거만하게 웃는 것 같았다. 그리고 또 하나, 난 네가 진심으로 간절히 원할 때만 도울 수 있어. 그래서인데 이 문제를 진지하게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너희 사람들은 쉽게 스스로의 생각에 속는 것 같아. 그러니 생각하는 것을 적어두는 게 도움이 될 거야. 내일 아침까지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 10가지를 적어보도록 해. 나머지 내일 오후 4시에 함께 숲으로 산책을 가며 이야기하자. 난 돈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배우기에 아직 좀 어리지 않을까? 게다가 난 부모님을 통해 돈이라는 것이 결코 유쾌한 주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내 생각을 읽은 머니의 목소리가 바로 들려왔다. 네 부모님은 네 나이 때 돈에 대해 제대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된 거야. 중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 큰 일은 작은 일일 때 시작하라. 모든 큰 일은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된다. 내가 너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돈에 대한 몇 가지 비밀들, 즉 법칙들이 있어. 그런데 그건 네가 간절히 바랄 때만 들려줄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10가지 이유, 즉 네 소원을 생각해 보자는 거야. 그때까지는 더 이상 이야기하지 말자. 오랜 시간 동안 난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일단 무슨 일이 있어도 머니의 비밀은 지켜야겠다고 결심했다. 그 어떤 경우에도 머니가 사람들의 실험 대상이 되게 할 수는 없었다. 나는 머니가 좁은 우리에 갇혀 수많은 호스를 꽂고 있는 장면을 상상해봤다. 안 돼. 절대로 안 돼. 그래서 나는 머니에게 너무 많은 질문은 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그렇게 되면 머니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어린이인 내가 돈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맞는지 확신이 들지 않았다. 바로 그때 큰 일은 작은 일일 때 시작하라는 중국 속담이 떠올랐다. 대체 무슨 뜻일까? 한참 고민하다가 이웃집 개 헨리를 떠올랐다. 헨리는 5살일 때 이웃집에 왔는데 처음부터 도무지 말을 듣지 않았다. 이웃집 사람들은 5살이나 된 헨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매우 어렵다고 했다. 개는 아주 어릴 때부터 훈련을 시켜야 한다는 것이다. 돈 문제에 관해서만 보자면 우리 부모님도 헨리와 비슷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또 머니가 말하는 것을 듣고 보니 확실히 머니가 돈 문제에 대해 매우 잘 아는 것 같기는 했다. 그래서 나는 머니의 말처럼 부자가 되고 싶은 이유 10가지를 찾아보기로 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3시간이 지난 후 나는 10가지 목록을 완성했다.
1. 기어장치가 18단인 트레킹 자전거를 사기 위해. 2. 내가 원하는 CD를 마음껏 사기 위해. 3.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운동화를 사기 위해. 4. 200km나 떨어져 살고 있는 친구와 실컷 전화하기 위해. 5. 여름에 미국으로 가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 영어 실력도 좋아질 것이다. 6. 부모님께 돈을 선물로 드리기 위해. 그러면 부모님이 더 이상 슬퍼하지 않을 것이다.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리고 싶다. 7. 부모님께 이탈리아 음식점에서 식사를 사드리기 위해. 8. 나처럼 잘 살지 못하는 어린이들을 돕기 위해. 9. 검은색 청바지를 사기 위해. 10. 컴퓨터를 사기 위해. 목록을 다 적고 나니까 갑자기 부자가 된다는 것이 가치 있는 일처럼 보였다. 부유해진다면 이런 것쯤은 쉽게 살 수 있을 것이고 이보다 훨씬 흥미진진한 일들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